톰슨 가젤의 밥!
말입니다.
팀입니다.
영광스럽게도 저희 톰슨 가젤이 부산을 대표하는 20대 청년 사업가 및 크리에이터로 선정되었습니다! 저희를 또 좋게 봐주셔가지고 부산을 대표하는 향토 기업의 그 고유 제품을 언박싱할 수 있는 기회를 저희한테 주셨는데요.
아, 저희가 여러 가지 이제 카테고리 중에서 저희가 일단은 저 고기 또 좋아하고 운동도 좋아하니까 저 맨날 후라이팬으로 또 불판으로 굽다 보니까 일거리가 너무 많더라고요.
아, 너무 좋아하죠. 운동 좋아하죠. 맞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다 자취하시는 분들 집에서 고기 안 구워 먹잖아요. 근데 이 기름이 안 튀는 세척이 또 편리한 팬이 있다고 해가지고
오호호.
우와.
저희가 오늘 그걸로 한번 선정을 해봤습니다.
그러면은 일단 먼저 보여드릴까요? 어떻게 생겼는지.
아, 그렇죠. 와, 무겁습니다.
<laughs> 짜잔.
짜잔.
좀 신기하게 생겼네요.
네, 여기 또 까칠까칠하이.
김치 굽는 난인가 보다.
아, 그렇죠. 이렇게 또 해주고 여러분들 이렇게 또 굽기 쉬우라고 여기다가 짠 동그랗게.
<laughs> 아, 이게 어디든 다 이렇게 지지가 될 것 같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딱 끼워가지고 안 흔들리겠다. 그것도 한번 봐야겠다.
그래도 흔들리지 말라고, 흔들리지 말라고 또 이렇게 또 사선으로 또 이렇게 또 해놨습니다. 이 팬은 대표적으로는 그거죠.
어떤 거죠?
이 기름이 튀지 않는다. 그거는 이제 매직 쿠킹 팬만의 이 특허, 이 전문 특허로 가지고 기름을 분해한다고 해요.
오호.
그리고 이 불판의 장점, 다른 것보다 이 차별화가 되는 점이 무엇이 있을까요?
코팅 능력. 이 타사 이 코팅된 제품보다 이 3배의 코팅이 더 두껍게 돼 있다 라고 하더라고요. 아마도 그 덕분에 고기 맛도 더 맛있고, 코팅 벗겨지면 여러분들 아시죠? 막 긁으면 막 올라오는 거 있잖아요.
굽고 막 볶음밥 할 때 막.
맞죠? 그래서 어머니가 맨날 쇠나 이런 걸로 하지 말라잖아요.
맞죠.
그래서 맨날 혼나고, 그게 이제 3배나 더 두꺼워가지고 엄마한테 혼날 일이 없다.
네. 네, 이 매직 쿠킹팬의 또 다른 장점은요, 세척이 용이하고요, 안전하고, 그다음에 무엇보다 고기가 진짜 맛있게 구워진다고 하는데, 저희가 이번에 언박싱 제품으로 받은 이 제품이랑 저희가 집에서 흔히 쓰는 그 원래 불판이랑 한번 비교해가지고 똑같은 온도와 똑같은 시간 이렇게 저희가 구워가지고 누가 누가 더 맛있는지 한번 비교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와. 네, 이제 저희가 본격적으로 실험을 하기 위해서 세팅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불판을 데피고 있고, 그리고 고기도 준비도 했고, 온도계와 스톱워치까지. 그래서 250도에서 윗면 30초, 아랫면 30초 해가지고 딱 1분만 굽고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온도가 250도가 됐습니다. 스톱워치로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30초 뒤집겠습니다. 와,
와.
완벽하게 똑같은 환경에서 하기 위해서.
근데 신기한 게 여러분들 이거 고기 구울 때 막 뜨거운 거 튀는 거 아시죠? 근데 진짜 안 튀어요. 보세요. 뜨거우면 제가 아 뜨거 하겠죠? 와.
와, 됐습니다.
아, 잘했습니다.
첫 번째 매직 쿠킹 팬 일단 다 구워놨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실험을 위해 가지고 지금 예열을 하고 있습니다.
진짜 확실히 기름이 안 튀긴 안 튀어요.
이제 바로 앞에서 고기 구우면 원래 아뜨가 아뜨가 하면서 하잖아요.
그쵸, 그쵸.
네, 지금 250도가 돼가지고 이것도 한번 바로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타트 눌렀고요.
시간이 다 돼가지고 바로 고기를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붓기까지 한다 이건.
네.
블라인드 테스트를 직접 참여를 하고 그리고 객관적으로 판단하기 위해서 저희 이제 손님 한 분 모셔가지고 블라인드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정하게 하기 위해서 지금 마르코가 안대를 지금 착용하고 있습니다.
네.
이게 이제 매직 쿠킹 팬으로 구운 고기고요. 이게 일반 후라이팬에 구운 고기입니다. 이 객관적으로 하기 위해서 이거 한번 섞어 볼게요. 먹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뭐가 더 맛있는지.
잘 익었다.
잘 익었나요?
네.
오케이.
잘 익었어요.
두 번째 거.
이것도 잘 익었다.
혹시 조금 감이 오나요?
아, 약간 그 수입산, 국내산 삼겹살 먹는 그런 느낌이에요.
네, 마르코가 무엇이 더 맛있었는지.
저는 솔직히 먼저 먹은 게 더 맛있습니다.
진짜로?
네, 왜냐면 이게 그 여러분들 수입산하고 국내산 먹었을 때 딱 그 느낌 알죠? 첫 번째 먹은 거는 뭔가 야들야들한데 두 번째 먹은 거는 뭔가 이제 아시잖아요. 그 미묘한 차이. 확실히 첫 번째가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전 첫 번째 거. 첫 번째 게 뭡니까?
이 정도로 확신을 합니까?
당연합니다.
첫 번째 거 여러분들 보셨지만 첫 번째 게 바로 이제 매직 쿠킹 팬에서 구운 고기였습니다. 와, 객관적인 실험을 위해서 저희 손님을 한 분 모셨습니다. 손님 등장해 주시죠. 봤으니까 혹시 모르니까 섞을게요 한번.
네.
지금 다 섞었습니다. 그래서 한번 바로 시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와, 맛있게 드시네요.
아유.
역시. 아, 좋습니다. 다 드셨나요?
네.
예, 아니요로 대답해 주세요.
이거 뭐 국내산인가요?
아, 잠시만요. 고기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뼈 조심해서 드시면 됩니다.
네.
이거 <laughs>
<laughs> 잘 먹는다, 잘 먹는다.
첫 번째 거와 두 번째 거 후기.
우선 공통점은 두 개 다 굉장히 맛있고, 우선 첫 번째는 약간 퍽퍽한 식감이 있었고, 두 번째 거는 조금 부드러운 느낌?
와.
같은 환경에서 구운 거 맞죠?
네.
그냥 팬만 다르게 했죠?
그쵸, 그쵸.
두 번째 게 조금 더 좋은 팬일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이 고기가 매직 쿠킹팬에서 구운 고기고, 이거는 일반 후라이팬에서 구운 고기입니다.
오.
그래서 이제 마르코한테는 첫 번째로 이거를 먹였거든요. 맞췄습니다.
오.
그리고 우리 오신 손님분께는 이거를 나중에 드렸습니다. 매직 쿠킹팬으로 구운 삼겹살을.
그러면?
와, 역시 미식가는
와.
오늘 이제 블라인드 테스트 매직 쿠킹팬 진짜로 이걸로 구웠을 때 맛있는지 한번 실험을 해봤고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께도 이 맛있는 쿠킹팬 한번 이 시식의 기회를 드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 드려야죠.
우리 구독자님들이 댓글에다가 이메일과
추첨을 통해서 이제 미니 사이즈 캠핑용 또는 1, 2인용 후라이팬을 저희가 추첨을 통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받으시는 분은 한번 봐보세요. 이게 맛있는지 안 맛있는지를 떠나서 기름이 튀는지 안 튀는지 한번 이거 느껴보시면은 그리고 이 제품 쓸만하네 하실 거예요.
예. 오늘도 저희 톰슨가젤 영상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